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아브라다브라의 날. 이제 커스터드 가루를 우유에 넣는 거야.
1년에 단 하루. 아브라다브라의 날에는 파티를 위해 누구나 무엇이든 한 가지씩 준비를 해야 하는데
이제 저어주면. 니노, 좀 도와줘.
디디는 모두가 맛있게 즐길 커스터드 크림을 만들기로 했지만 니노와 함께해도 시간이 많이 걸리자 마법 지팡이를 들었어.
이래서는 제 시간에 못 끝내겠어. 마법을 써야 할 것 같아.
알았어.
회오리 바람처럼 주걱이여 돌아라!
하지만 마법은 꼭 중요할 때 문제를 일으키곤 하지.
디디.
디디는 스스로 자책하며 아브라다브라의 날에는 마법을 사용하지 않기로 니노와 약속했어.
아브라다브라의 날에는 마법을 부리지 않는 것이 좋겠어.
네 말이 맞아. <laughs>
안녕 디디. 커스터드는
다 없어졌어. 여기서 하면 안
<laughs>
디디는 티기를 도우며 커스터드
될까?
샌드위치 만드는 걸 좀 도와달라고 부탁하려고 했거든.
크림을 만들기로 했는데 티기가 마법을 쓰자는 거야.
빨리 할 수 있게 마법을 쓰면 어떨까?
안 돼. 이미 마법을 썼는데 잘 안 됐거든.
디디는 정중히 거절했어.
걱정 마. 조금 더 힘내면 다 할 수 있을 거야.
어쩔 수 없지.
시장님 안녕하세요.
니노의 아브라다브라의 날에 준비하는 한 가지 일은 시장님을 도와 축제 장소를 꾸미는 일이었는데
니노, 잘 왔어. 혹시 디디도 왔나? 마법이 좀 필요할지도 몰라서 말이야. 마법은 필요 없어요. 조금만 노력하면 다 잘 해낼 수 있어요.
시장님도 마법을 기대하고 있자 니노는 마법이 없어도 열심히만 하면 충분히 일을 마칠 수 있다고 말했어.
아, 안녕 니노. 디디는 어디 있어?
하지만 뮤뮤도
마법을 쓰면 일이 빨리 끝날 텐데 말이야.
안녕, 니노.
오!
고리 던지기 게임은 어디에 둘까?
뮤뮤 옆에 설치하면 돼요.
디디는 여기 없는 거냐? 마법을 쓰면 일이 더 빨리 끝날 텐데 말이다.
찰리 아저씨도 마법이 있었으면 은근히 바랬었어.
오늘은 마법을 쓰지 않기로 했어요.
아, 그래.
오호호, 정말 잘했구나.
결국 니노는 열심히 노력해서 축제 장소를 근사하게 꾸몄어.
준비는 다 됐겠지?
네, 다 끝났어요. 열심히 노력해서요. 마법 없이 말이에요.
어서 오세요.
마을 친구들도 각자 놀이도구를 한 가지씩 챙겨왔고
아브라다브라 날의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게임에 쓸 도구를 갖고 왔죠.
저도 게임에 사용할 숟가락을 가져왔어요. 저희는 달걀이요.
저희는
티기와 디디는 맛있는 파티 음식을 준비했어.
커스터드도 왔어요.
자, 아브라다브라의 날 축제가 시작이야.
갑니다.
즐겁고 신나게 축제를 즐기는 친구들의 모습에 디디는 왠지 조금 섭섭했어.
마법 도움 없이도 열심히 노력한 덕분이야.
정말 마법이 더 이상은 필요가 없는 걸까?
그럼 모두가 내 마법이 필요 없다는 건가?
그렇게 생각하지 마, 디디.
게임하는 데가 음식과 너무 가까운 것 같지 않아?
그런데 소동은 항상 제일 즐거울 때 찾아오지.
예.
너를 <laughs>
작은 실수 하나가 축제 분위기를 완전히 망쳐버렸지 뭐야.
정말 죄송해요. 게임하는 곳이 음식들과 너무 가까웠어요. 모두 제 잘못이에요.
다들 우울하게 파티를 끝내려는 순간 지금까지 마법 사용을
이제 파티를 끝내야겠구나.
아직은 아니에요, 시장님.
반대하던 니노가 부탁을 하더라고.
이젠 마법이 필요할 것 같아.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자바다 디디비디, 모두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라!
엉망이었던 파티장은 디디의 마법으로 축제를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고 마법은 가장 필요할 때 사용해야 소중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지.
오늘의 두 번째 아브라다브라의 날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유후!
두두리 디디라라, 마법을 믿어봐.